제가 부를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고요. 콘서트라는 개띵곡이고요. 도중에 마이크 키는 쌍놈의 새끼 있으면 찾아가서 죽여버릴 겁니다. 오케이?
오케이. 님들 혹시 그 고등래퍼 봤어요 다들?
유튜. 어, 봤어요.
봤어요.
고등래퍼 graduation 알아요?
가 뭐예요?
Graduation?
나 몰라.
알아요, 알아요.
딴 거 해줘요. 딴 거, 딴 거.
님들 이거 발음해보세요. 이거 발음해보세요 님들.
짜증나.
뭐요?
가, 다.
그래.
Graduation?
제가 컴퓨터 발음이랑 똑같거든요.
뭐지?
Graduation.
Graduation.
아 뜨거. 어렸을 때 꿈을 어렸을 때 갖게 될 줄이야. 전에 친구를 옆에 둔 걸 축하한다 이 자식들아. 에이야 야야야 날 봐봐. 쉴 시간 없단 말야. 이 곡 나오는 내 생일 빼고 쉴 날 없단 말야. 스케줄 끝내고 새벽 작업 아주 달콤이진 말곤 할 거 없는 새벽 날로 지게 단골. 필요할지도 봐 스페셜 괜시리 벅차올라서 competition은 없어 벨트는 애니메이션 남은 건 celebration. 우리는 cool and the gang K I F F U R I got a swag. 수에 매달리지 않았고 이젠 매일 모르는 사람들 각수해. I don't care 가품 끼었다는 것은 손 씻었다는 거이 바닥에서 구름 위로 붕처럼 붕떠. 어렸을 때 꿈을 어렸을 때 갖게 될 줄이야. 전에 친구를 옆에 둔 걸 축하한다 이 자식들아. 지들이 말한 거 <laughs> 이거 쇼핑하라. <laughs> 이 기분이면 욕설에 받아도 라이브 완전 프리스타일 할 거야. Let's celebrate, congratulate, come with your friends, no more competition. Let's celebrate, congratulate, come with your friends, no more competition. Hop up, competition으로부터 나와 나름의 평화를 만끽하는 중에 I don't get it 잠깐. 왜 지도 않은 싸움을 만들어 pendulum이 흔들리게 하는 좌우로 뚝딱거리는 눈들은 어지러울 지경이야. 그만둬줘 오늘만은 그저 congratulation 다음 장으로 와서 계속 플라이 하나 도착하. 공허하게 텅 비어버린 새벽의 vibe competition과 미션이 실려 떠나고만 싶어. 이제 경쟁 안에 화합 다시 들어야지 마이크. 음악으로 받은 스트레스 음악으로 보는 타입. I don't need 필요도 없어 더 이상 필요도 중첩돼도 그때보다 여유로운 상황 방했던 과거 장악에 써내려는 가사들이 현재 나를 만들었고 난 미래를 그려. 어렸을 때 꿈을 어렸을 때 갖게 될 줄이야. 전에 친구를 옆에 둔 걸 축하한다 이 자식들아. 쟤들이 말한 거 물어 <laughs> 이거 좀 이 기분이면 욕설에 받아도 라임 완전 프리스타일 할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정말 핫도그세요?
와,
와.
몸 올라갈 때 계속 봐.
<laughs> 아 뜨거.
대체 대리 신고 가능한데?
아, 저, 아, 근데 잠깐만, 방장님.
네.
저 전투개구리 좀 강퇴해주세요.
예.
아니, 나는
전투기가 왜요?
아니, 아까부터 계속 너무 숨소리를 엄청 심하게 내요.
아, 저 비염이라 그래요.
어, 그냥 뮤트 안 하시면은 상관.
숨쉬는 것도 문제야?
아, 끄지 말고 구독 좀 하고 가주실래요? 구독?